안녕하세요. 리얼프렌즈TV입니다. 그동안 신혼부부 등에게만 제공이 되던 생애 최초 주택 취득세 감면 혜택이 앞으로는 혼인이나 연령 등을 따지지 않고 누구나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새로운 기준은 정부에서 관련 대책을 발표한 7월 10일 이후에 주택을 취득한 사람이고요. 감면 받는 기간은 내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최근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한 취득세 감면 등의 내용을 담은 지방세 특례 제한법 일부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 7월 10일에 발표됐던 주택시장 안정대책의 일환인데요. 법이 시행되는 8월 12일부터는 누구나 생애 최초로 구입하는 주택에 대해 일정 요건을 갖추면 취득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법 개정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세대 기준으로 모든 세대원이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됩니다. 특히 배우자의 경우에는 같은 주민등록에 함께 있지 않더라도 같은 세대로 보기 때문에 생애 첫 주택 소유 여부를 따지게 됩니다. 감면받을 수 있는 주택에는 단독주택이나 아파트, 다세대 등이 포함이 되지만 오피스텔은 해당되지 않고요. 연소득이 7천만 원 이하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주택 금액에 따라서는 감면 비율이 달라지는데요. 1억 5천만 원 이하 주택은 100% 전액 면제되며 수도권은 4억, 기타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은 3억 원 이하의 주택까지만 취득세 50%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가격 조건 외에 전용 면적 60 이하의 면적 제한이 있었는데요. 이번 개정안에서는 별도로 면적 제한은 받지 않게 됐습니다. 취득세 감면 조치는 정부 대책 발표일인 7월 10일 이후에 주택을 취득한 경우고요. 만약에 7월 10일부터 법이 시행되기 전인 8월 11일 사이에 이미 주택을 취득해서 취득세를 납부한 경우에는 차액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해 확대 적용된 취득세 감면 내용 알아봤고요. 취득세를 감면 받으신 분들은 주택 취득일로부터 90일 이내에 전입신고를 하고 실거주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3개월 사이에 추가로 다른 주택을 취득하거나 실거주 기간 3개월 이상을 채우지 못할 경우에는 감면받은 취득세가 다시 추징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